안녕하세요. 빗소리 때문에 말소리가 잘 전달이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좀 늦은 시간에 여기 부천은 비가 좀 소낙비처럼 쏟아져요. 그래서 잠깐 왔어요. 낮에는 정말 도저히 더워서 못 오겠고, 비가 오면 좀 시끄럽기는 한데 저는 또 이 비닐하우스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 듣기가 꽤 좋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이는 아이들은 저도 요새 더워가지고 이 아이들 이렇게 커팅해 놓은 아이도 있고 또 자구 커팅을 구입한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복랑 그물 커팅해 놓은 아이도 있고, 요거는 선물 받은 아이인데 이름이 검색하니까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니 에이스? 이게 제가 잎꽂이랑 옆에 자구 커팅을 해주신 거라 뿌리가 났나 궁금하기도 하고, 요거는 새끼까지 달아준 것 같은데요. 지금 요 영상에 명찰 뽑다가 새끼 달렸죠. <laughs> 새끼 달아줬네요. 요렇게 놔두고 다른 아이들도 몇 개 했는데 얘는 안 달아줬어요. 요거는 이파리를 뿌리를 띄어서 다시 꽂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오! 얘도 났어요. 요거 난 거죠? 요거 난 거죠? 요거 달아줬어요. 잘 놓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자구를 난 거고, 요거는 지난 우리 2021년 초반에 추위에 정말 묵은둥이가 얼어가지고, 요거 뿌리 맞나요? 잠깐만요. 뿌리가 아니에요. 이게 어디까지 망가졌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깍지벌레가 생겨가지고 얘는 따로 놔야 되겠네요. 요거 대가 사른 건지 어쩐 건지 몰라서 제가 여기다 꽂아놨는데 요거는 빼야 되겠어요. 깍지벌레가 생겨서 다른 아이들도 옮길 수도 있어서. 요거는 요거 몬스터 미켈란젤로, 요게 자구 커팅을 받은 아이인데 뿌리가 다 났네요. 근데 깍지벌레가 생겼어요. 헤헤이. 그리고 이거는 비스트 자이언트인데 이거 뿌리를 뽑아놔서 그런 건지 자구 뗀 거라 그런 건지 어우 색깔이 진짜 예쁘죠? 뿌리가 살짝 났어요. 얘는 좀 늦네요. 이렇게 하고 얘는 레드네일이라는 아이예요. 명찰 보이시죠? 레드네일. 얘는 프랭크 SP라는 아이고, 얘는 뿌리를 좀 짧게 잘라 놓을 걸 그랬나요? 어차피 자구로 심을 거면. 얘가 뭐냐면요, 스프레이드 마리아. 요거는 자구를 좀 짧게 잘라야 되겠어요. 여기 제가 지금 자구 받으면서 옆에다가 아우 심어놨는데 얘네 자구 났어요. 이게 스프레이드 마리아입니다. 뿌리까지 놔줬네요. 이거는 났는데 얘는 뿌리만 왕성하네요. 요런 아이들은 뿌리를 떼서 다시 꽂아 놓을 거예요. 요런 아이도, 요 아이도 안 났네요. 그리고 안 났어요. 그리고 요거는 커팅해 온 아이들인데 와, 뿌리 잘 났어요. 이거는 죽을 것 같고 얘도 이파리가 좀 까마네요. 얘네들은 죽은 것 같아요. 뿌리도 안 나네. 뿌리도 안 나고 자구도 안 납니다. 여기에 창금 옆에 뽀글이들 옆에서 띄워놓은 거거든요. 요거 좀 크는 거 보고 커팅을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부금입니다. 이부금들을 제가 여기다 이렇게 해놨는데 많이 자라줬어요. 요 아이도 아유 자구까지 났는데 제가 이거 심어줬어야 되나요? 이걸 어디다 놔두지? <laughs> 아무래도 많이 났어요. 2부 금이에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2부 금인데 뿌리가 이렇게 너무 많이 난 아이들은 자구 안 달릴 것 같아요. 제가 전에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일단 이렇고요. 그리고 제가 이 복랑금이 되게 뿌리가 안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고심을 했었는데 어느 분이 흙에다 아예 심으라고 해서 제가 흙에다 지금 올려놨거든요. 근데 뿌리가 났을지 모르겠어요. 뿌리가 궁금해가지고 <laughs> 뽑아봐도 되겠죠? 아이고, 왜 이렇게 얘는 뿌리가 안 나죠? 물을 좀 줘야 되나요? 아, 진짜 안 나네. 안 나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잠시만요. 얘는 뿌리 난 건가 봐요. 아예 이 안 난 애들은 뭐고 쟤 하나만 났네요. 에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물을 좀 흠뻑 주고 갈까 봐요. 좀 다시 붓고. 아유, 땀도 많이 나고 저는 이 아이들 다시 심어주고 <laughs> 집에 가야겠어요. 비가 참 시원하게 내려주네요. 더위도 한풀 좀 꺾인 것 같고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하기까지도 하더라고요. 이제 다육이들한테 좋은 날씨만 오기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 이 아이들 좀 푹 묻어주고 오늘은 물을 좀 주고 갈까 봐요. 빗물 받아서 줄 겁니다. 빗물이 좋다고들 하니까. 안녕히들 계세요. 또 뵐게요.